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성함이랑 어떤 일을 하고 계신지 한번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 이름은 김다빈이고요. 수원에서 트레이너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퍼스널 브랜딩에 대해서 다빈 선생님께서 생각하는 퍼스널 브랜딩은 뭐예요?
제 개인적인 브랜딩을 만들고 싶다라는 게 퍼스널 브랜딩이라고 생각을 해서 개인적인 브랜딩을 하는 방법을 좀 배워보고 싶어서 연락을 드렸습니다.
브랜딩의 그러면 목표가 뭔가요? 목적. 이걸 왜 하는가? 뭐 이렇게 예시를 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수업이 거의 풀인 선생님들은 에스엔에스를 좀 잘 안 하는 경향이 좀 있거든요.
네.
그러면은 반대로 이제 walk-in 유입이나 본인이 좀 수업을 따내야 되는 그런 선생님들은 이제 퍼스널 브랜딩을 좀 많이 하는 편이기도 하고, 요새 추세가 좀 퍼스널 브랜딩을 포장지를 좀 과하게 많이 해가지고 walk-in 유입을 많이 하는 경우가 좀 많더라고요. 이제 사람들이 가-, 목적들을 가지고 퍼스널 브랜딩을 하는데, 선생님의 퍼스널 브랜딩 목적이 그럼 혹시 무엇인가요?
저로 인해서 약간 인스타나 아니면 블로그나 그런 것들로 인해서 유입이 되게끔 좀 알고 싶어서 했는데, 저도 처음에는 이제 일을 할 때 수업이 많아서 인스타나 뭐 블로그나 이런 거를 아예 작성을 안 하다가 이제 직장을 옮기고 나서 그때부터 이제 조금 어, 나를 좀 알려가지고 어, 인스타나 블로그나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조금 유입이 됐으면 좋겠다 이 생각이 들어서 저로 인해서 고객들이 어떻게 유입이 되는지 이런 것도 알고 싶어가지고 연락드렸어요.
네. 네. 음. 그러면은 인스타그램이라고 칠게요. 인스타그램이든 블로그든 그걸 통해서 피티 유입만을 원하시는 건지 여러 가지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뭐 협찬도 있을 수도 있고요, 모델도 있을 수도 있고요, 건바이 건으로 제품을 뭐 받아가지고 그걸 이제 광고로 올려주고 그 비용을 받는 것도 있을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교육 모집도 될 수 있고요.
음.
그러니까 이 퍼스널 브랜딩을 활용해가지고 수익 모델은 정말 많은데, 지금 당장은 이 walk-in 유입이랑 더 디벨롭을 할 그런 게 있는지도 궁금합니다.
하고 싶기는 한데 우선 제일 첫 번째는 고객들의 유입이 먼저일 것 같아요. 그 후에는 이제 뭐 모델이나 아니면 광고 제의나 이런 것도 이제 생각이 있는데 우선 제일 첫 번째는 이제 고객 유입이 제일 우선인 것 같아요.
네네.
네.
그러면은 그 메타인지라는 혹시 말은 들어보셨나요?
네, 들어는 봤어요.
그러면은 그걸 해보신 적은 있으신가요?
아니요, 따로는 안 해봤어요. 에스엔에스를 따로 많이 하지는 않아서 제가 올리는 거나 뭐 이런 거를 조금 어려워해서 많이 해보지는 않았어요, 아직.
네. 그러면은 혹시 경력이 어느 정도신가요?
지금 삼 년 차예요.
삼 년 차고 필라테스가 아니라 퍼스널 트레이닝, 웨이트 쪽이신가요?
네. 네, 맞습니다.
그러면은 웨이트에서도 어떤 방향으로 하고 계신가요? 뭐 예를 들어 단순히 미용 목적이 될 수도 있고요, 선수 양성반이 될 수도 있고, 뭐 기능 부정 개선, 뭐 동적 안정화 이런 쪽으로 뭐 할 수도 있는 거고, 여러 방향들이 또 있잖아요, 웨이트에서도.
네. 네.
어떤 쪽으로 좀 집중적으로 하고 계신가요?
저는 중요시 되는 거는 우선 움직임 안에서 웨이트를 가져가는 편이고요. 동적 안정화를 되게 중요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고객층들, 이제 회원님들은 다 약간 그런 체형 교정이나 재활 쪽으로 목적을 가지고 하시는 분들인가요?
네. 근데 너무 다양한 게 뭐냐면은 헬스장에 이제 체형 목적 그런 것보다는 이제 뭐 다이어트나 아니면 bulk up이나 아니면 뭐 프로필이거나 그런 것들을 조금 많이 원해서 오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음, 음, 음. 네. 음, 음, 음. 비중이 그럼 어떻게 되나요? 지금 현재 회원님들.
회원님들 비중은 다이어트가 거의 육십, 칠십 퍼센트, 체형 교정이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그다음에 프로필도 거의 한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정도 돼요.
그럼 프로필이나 다이어트는 사실상 비슷한 욕구라고 생각을 하고, 이렇게 봤었을 때 선생님께서 가장 그러면 잘 제공할 수 있는 서비스는 다이어트 쪽인가요? 아니면 동적 안정을 통한 뭐 체형 교정이나 이런 쪽인가요?
저는 추구한 거는 이제 체형 교정 쪽인데 주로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같이 병행이 될 수 있게끔 저는 트레이닝을 하고 있습니다.
이걸 왜 여쭤봤냐면 이런 거죠. 저는 제일 싫어하는 마케팅 중에 하나가 만병통치약 이 마케팅을 별로 안 좋아해요. 그러니까 대부분의 이제 트레이너 분들이 여러 타겟들을 모으기 위해서, 그러니까 여러 회원님들을 모으기 위해서 다 써놓잖아요. 뭐 체형 개선, 재활, 다이어트, 바디 프로필 다 써놓고 유입되는 거는 이제 랜덤으로 걸려라 라는 식으로 이제 하는데, 퍼스널 브랜딩이라 하면은 사실상 뭐 예를 들어서 삼성전자를 딱 떠올렸을 때, 브랜드를 떠올렸을 때 왜 사는지 혹시 떠오르는 게 있으신가요?
네, 맞아요. 네. 기술력, 기술. 그다음에 믿고 사는, 네.
어, 딱 그, 그, 그거 하나면 됩니다.
네.
그러면 애플은요?
애플 쓰면 뭔가 트렌디함? 네.
음, 뭐 트렌디함이나 뭐 세련됨, 그거가 이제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부분이 뭐냐면 핵심 가치라는 거거든요. 이 퍼스널 브랜딩이라는 거는 사실상 요새 이제 나온 단어고, 브랜드라고 했었을 때 우리도 하나의 상품이잖아요.
네.
제품. 제품을 왜 사냐라고 했었을 때 방금 말씀하셨던 것처럼 삼성전자는 기술력이 좋아서 사는 거, 애플은 트렌디함이랑 심미성, 뭐 좀 디자인이 이쁘거나 이런 것들 때문에 사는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랬을 때 다빈 선생님을 이제 왜 내가 피티를 끊어야 돼? 라고 했었을 때 그 핵심 가치가 딱 한 개여야만이 하나의 스페셜리스트, 곧 브랜드가 될 수 있는데, 사실상 여러 가지로 뻗쳐 있으면 죽도 밥도 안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음,
그럼 만약에 너무나 잘 나가지고 진짜 모든 이 다이어트나 체형 교정, 뭐 기능 보전 개선 뭐 이런 것들을 난 사람이라 가지고 다 스페셜리스트가 되면은 괜찮습니다. 그렇게 하라고 하겠어요. 근데 삼 년 차시고 하면은 배워나가는 과정이고 회원님들께 서비스를 제공하는 입장에서 이게 여러 가지로 되면은 사실상 퍼스널 브랜딩이라고는 할 수는 없어요.
네.
그러면 사실 요새 인스타그램이나 유튜브에서 굉장히 많이 하는 일반화된 것들밖에 안 돼요. 이렇게 해보세요, 뭐 어그로성 같은 것들을 많이 하거나 아니면 그냥 포장지만 좀 프로필 하단 정도만 꾸며가지고 현혹시키는 정도밖에 안 되지, 결국에는 본질이 우리가 이런 것들을 갖춰놓지 않으면, 그러니까 하나의 전문성을 갖추지 않으면은 유입이 되더라도 결국에는 재등록이 안 되면은 사실상 이탈되잖아요.
네.
다 환불 나거나 이러면은 오히려 더 소문이 안 좋게 나기 때문에 저는 그래서 리소스라고 이제 선생님의 본질을 먼저 디벨롭을 시키고 그 다음에 수면 위로 올라가면은 그때는 브랜드가 될 수 있다 라고 설명하는 편이긴 하거든요.
음,
그랬을 때 이거를 하나를 캐릭터를 딱 명확하게 잡아야 돼요. 그거부터 시작입니다. 그랬을 때 이제 메타인지를 써먹는 거예요. 내가 뭐를 좋아하고 뭐를 잘하고, 그래서 내가 그 회원님들의 후기가 뭐가 많고 뭐 이런 것들을 이제 쫙 서류화를 해놓는 거죠. 서류화를 하면은 내가 만약에 다이어트를 before after 사진들을 한 이십 명 거를 보유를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체형 교정은 한 다섯 명 정도밖에 없네.
네.
그러면 지금 당장 에스엔에스에 올렸을 때는 체형 교정으로 전문가인 척 하는 것보다는 다이어트 쪽으로 전문가라고 얘기를 하는 게 낫겠다 라고 이제 보일 수도 있는 거고, 아니야 나는 사 년차 오 년차 됐었을 때는 이런 움직임을 통해서 체형 교정 뭐 그쪽으로 나갈 거야 라고 하면은 다이어트는 일단은 잠시 킵해놓고 이런 쪽으로 나는 사람들을 더 서류와 before after를 많이 만들어낼 거야 라고 가는 게 맞다는 거죠.
네.
알피지 게임 같은 거 해보셨나요?
아니요.
뭐 어릴 때 게임 같은 거는 안 해보셨나요?
네. 잘 안 해봤어요.
아, 그래요?
네.
그러면 <laughs> 조금 당황스럽긴 한데 나이가 혹시 어떻게 되시죠?
올해 스물아홉이요.
그러면 메이플 스토리는 들어보셨죠?
아, 네네네.
네, 그러면은 직업들 있잖아요. 도적, 전사, 궁수, 마법사.
네.
그거에 또 이 차 전직들 있잖아요. 우리는 일 차 전직 일단 웨이트 트레이너고 이 차 전직을 또 이제 그걸 세팅을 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연차가 쌓이고 실력이 레벨업을 했는데 이 차 전직을 더 날카롭게 해서 전문가처럼 보여야만 사람들이 이 사람한테 한번 배워보고 싶다. 아, 나 통증 개선을 좀 하고 싶은데 이 사람한테 배우고 싶은데, 혹은 다이어트 쪽이라면은 아, 이 사람한테만 뭐 십 회만 배워도 저렇게 잘 뽑아내네? 요런 느낌으로 가는 게 이 차 전직이나 또 삼 차 전직으로 가야 되는데, 지금 말씀 주셨던 거는 일 차 전직에서 머무르고 있는 만병통치약이다 라고 저는 판단을 하는 거죠.
네.
그랬을 때 본인이 좀 잘하는 부분은 뭐가 있나요?
이것 중에서요.
<clears throat> 아니요, 그냥 뭐 웨이트 트레이닝 했었을 때, 그러니까 여기 업계에서 능력치로 따졌을 때 뭐 회원님들과의 라포 형성을 잘한다 이런 것들도 다 포함이고요.
네.
그냥 본인이 갖고 있는 능력치 중에서 잘한다고 하면 상대적으로 좀 생각을 하는데, 그렇게 하지 말고 그냥 남들한테 어 이거 좀 잘하는 것 같은데, 혹은 본인이 생각했을 때 이거 좀 잘하는 것 같은데 라고 하는 거 한번 말씀해 보시겠어요?
네. 네. 우선은 회원들과의 이제 유대감이 우선은 잘 형성되는 것 같아요.
네, 유대. 네.
그리고 나서 제 웨이트인 거는 cueing이라든지 아니면은 티칭이라든지 그런 게 좀 잘 하는 것 같아요.
글 같은 거 많이 안 써보셨죠?
네.
그래서 그런 것 같아요. 이 추상적인 단어들은 브랜딩을 하거나 마케팅할 때 굉장히 안 좋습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cueing을 한다고 아까 그, 근데 웨이트인데 cueing이라는 말씀을 쓰시네요.
이게 어떻게 말하는 거에 따라서 이제 회원들이 받아들이는 게 천지 차이라고 생각을 해서 이게 잘 하면은 또 잘 따라와주고 근데 이렇게 말하면은 어, 잘 모르겠는데 이렇게 반응하시는 분들도 많아서 회원들만의 이제 cueing이 조금 다르다라고 이제 말할 수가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음. 음, 음. 그러니까 이런 거죠. 음, 음. 음. 그래서 방금 말씀하셨을 때는 cueing을 잘합니다 라고 얘기를 했었었는데, 그거를 조금 더 명확하게 하면은 봐봐요. 본인의 가치를 또 올리기 위해서는 사실상 퍼스널 브랜딩이라는 거는 몸값을 올리고 가치를 올리기 위해서 하는 거잖아요.
네.
그럼 cueing을 잘한다, 유대감을 잘 쌓는다, 티칭을 잘한다라는 거는 뭐 이런 거죠. 아무리 초보자라도 영에서 일 년 차인 회원님들도 이해하기 쉽게 동-, 동작을 올바르게 수행할 수 있게끔 내가 cueing을 잘 알려줍니다. 요렇게 표현을 하면은 단순히 그냥 cueing을 잘합니다 라고 하는 것보다 이 사람이 조금 더 전문성이 있어 보였기 때문에 더 피티 가격이 올라가는 것처럼 느껴져야 돼요. 그러면 사실상 이거를 전문용어로 표현했을 때 타겟을 한정을 해버리면 그 가격이 조금 더 올라가거나 가치가 더해지거든요.
음,
예를 들어서 제가 예시를 진짜 많이 드는 게 있는데 무설탕 사탕이라는 게 있어요.
네.
무설탕 사탕이라는 거는 일반인들한테 메리트가 있는 제품인가요?
그렇게 많이는 없는 걸로 알고.
그러면 다이어트를 하는 사람에게는요?
엄청 좋죠.
조금 더 비싸지는 느낌이 좀 드나요?
네.
그러면은 이거를 한 개 더 가치를 좀, 좀 올려볼게요. 무설탕 사탕, 다이어트용 사탕, 그 다음에 당뇨병 환자 전용 사탕이라고 표현을 했어요.
네.
그럼 점점점 가치가 좀 올라가는 느낌이 드시나요?
네.
가격이 올라가는 느낌?
네.
근데 그 리소스는 안 바뀌었죠.
네.
무설탕 사탕이라는 거. 그러니까 표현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가치가 달라집니다. 그래서 그냥 두루뭉실하게 얘기하는 것보다는 저는 누구누구 한정해서 굉장히 잘해요, 이런 느낌으로 타겟을 한정하는 게 좀 쉽긴 해요. 그러면은 저는 영에서 일 년 차인 헬린이 회원님들도 바로 동작을 올바르게 수행할 수 있도록 cueing을 잘해줍니다 라고 표현을 해도 되는 거죠.
음.
유대관계도 가치를 한번 더 해볼까요? 어떤 식으로 라포 형성을 잘 하시는지.
말이 없는 분들도 있고 말이 많은 분들도 있고, 근데 말이 없는 분들은 제가 이제 조금 질문을 계속 이제 이끌어내서 예, 조금 유대관계를 형성하는 편이고, 그다음에 말이 많으신 분들은 제가 그걸 들으면서 거기서 이제 조금씩 얘기를 해주면서 이제 나아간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 외적인 것도 좀 많은 것 같아요.
네. 음.
일상생활에서도 이제 계속 소통을 하면서 같이 어, 내가 계속 관리를 받고 있다라는 거를 이제 알려주고 느끼게 해주고 이런 걸 좀 잘하는 것 같아요.
그러면은 회원님들과의 유대가 좋다라는 거는 운동뿐만 아니라 일상생활 전반적으로 케어하는 느낌을 줄 수 있다, 뭐 이런 식으로 뭐 표현을 해도 좋고, 이거는 방금 이렇게 cueing을 타겟을 한정한 것처럼 계속 이렇게 가치를 더하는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 내가 라포 형성을 어떤 식으로 좀 잘하지? 아니면 어떤 사람들이 특히나 더 나한테 감사함을 느끼고 고마움을 느끼지? 라는 부분을 조금씩 다시 분석을 해보면 본인이 진짜 잘하는 부분이 아마 툭툭툭 나올 거예요.
네.
그런 걸 정리하는 습관도 엄청 많이 가지셔야 돼요. 분석하는 거 스스로를. 이렇게 했을 때 이 회원님들이 엄청 좋아하네. 그리고 재등록도 엄청 잘 나오고 장기 회원님들은 이런 부류가 많구나. 그럼 공통점이 있네? 뭐 이런 걸로 하면은 본인이 엄청 잘하는 분야이기도 하겠죠. 그 부분은. 티칭 같은 경우에는 뭐 사실상 선생님들이 다 티칭을 스스로 잘한다고 해가지고 어떤 부분으로 좀 잘하시는지.
네, 그렇죠. 저는 그 티칭도 중요하다 생각해서 저도 피티도 많이 받고 여러 사람들한테도 받고 그 사람 안에서 이제 좀 좋은 것들을 계속해서 내 걸로 만들고 그 내 거 안에서 제 회원들한테 줄 수 있는 거를 이제 다 오픈하는 식이어서 약간 엑기스만 따로 이제 티칭을 잘한다고 생각을 해요.
그 표현으로 봤었을 때 스스로 좀 가치가 더해지는 느낌이 드나요?
아니요. 아직 <laughs> 따로 이, 네, 해본 적이 없어서.
<laughs> 그러니까 이런 연습을 진짜 많이 해야 돼요, 스스로. 그래서 이런 티칭이라고 했을 때 그러면 그냥 간단하게 좀 한번 생각을 좀 해보면 이런 거 아닐까 싶어요. 그냥 생체 이금만 따고 거기서 머물러 있는 트레이너와 계속해서 공부를 하고 스터디를 하는 트레이너는 다릅니다. 이런 식으로 좀 분리를 해버려서 본인을 올려치기를 하는 느낌으로, 이걸 이제 프레임 분리 방식이라고 하는데, 편을 나눠버리면 뭐 정치로 따지면 여당, 야당 이렇게 분류가 되잖아요.
네.
그것처럼 생체 이금만 따고 공부를 안 하고 그냥 수업만 하는 트레이너와 주말에도 회원님들을 위해 공부하는 트레이너는 다릅니다 라고 표현을 하면 본인이 여기에 해당되기 때문에 당연히 비교가 될 수밖에 없죠.
그러면은 회원님들이 봤었을 때 이 상품을 쓸 건가 이 상품을 쓸 건가 했을 때 요거를 쓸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런 식으로 이제 가치 더하기를 해볼 수도 있는 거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퍼스널 브랜딩을 하면은 캐릭터를 이제 짜야 되거든요. 그럼 메타인지를 해요. 방금처럼 잘하는 거에 대해서 얘기를 했어요. 그럼 좋아하는 거는 또 뭐가 있나요? 운동 쪽이 아니어도 돼요. 그냥 그냥 다 좋아하는 거.
좋아하는 거요?
여성분들은 뭐 이쁜 곡하기, 뭐 사진 촬영 뭐 이런 것들을 막 말씀해 주시기도 해요. 음주 가무 막 이런 것도 좋고.
저는 드라이브도 좋아하고 그다음에 음식도 먹는 걸 되게 좋아합니다.
음. 일단 오늘 이 컨설팅이 끝나고 나서 제가 숙제를 드릴게요. 스스로 메타인지를 많이 해보세요. 메타인지를 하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좋아하는 거랑 잘하는 거를 분류를 쫙 하는 거예요. 그게 첫 번째 방법이고, 이걸 저는 이제 벤 다이어그램 방식이라고 얘기를 하고, 두 번째 방식은 본인은 하나의 제품이라고 생각했을 때 부품 하나하나를 다 뜯어버리는 거예요.
네.
예를 들어서 폼 롤러는 어떤 항목들로 좀 분류를 할 수 있을까요?
네. 스트레칭 어떤?
그러니까 폼 롤러 제품이 있으면 폼 롤러를 살 때 유형들이 막 있을 거예요.
네.
항목들. 소재로 나눌 수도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길이로 나눌 수도 있을 거고요. 그 다음 표면에 돌기가 있는지 아니면은 뭐 타겟들마다 또 다르겠죠. 선수용이 있을 거고, 붓기 제거하는 용도 있을 거고, 근막 이완용이 있을 거고, 뭐 등등등등 있을 거 아니에요.
네. 네.
그렇게 부품 하나하나를 다 쪼개버리는 거죠. 뭐 선생님들로 하- 했었을 때는 이런 거죠. 외모도 하나의 본인이 갖고 있는 기능이고, 그러면 외모에서도 얼굴이 있을 거고요. 어깨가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가슴 근육, 하체, 그 키, 몸무게, 이것도 외모의 하나고, 본인이 갖고 있는 자격증이라든지 교육 이수 현황이라든지 뭐 대학교 출신이라든지 협회 출신, 이런 것들을 다 쪼개는 거죠.
네. 네.
그렇게 다 정리를 하다 보면은 뭐 예를 들어 한체대 출신이에요, 만약에.
음,
그러면 한체대 출신 트레이너와 한체대 출신이 아닌 트레이너는 차원이 다릅니다 라고 만약에 본인이 카피를 써요. 그럼 한체대 출신이 아닌 트레이너는 당연히 소비자가 봤을 때는 소고가 되는 경우가 많단 말이죠. 그런 식으로 부품 하나하나, 항목 하나하나별로 다 쪼개버리는 게 모듈화 방식이라고 하는데, 그렇게 두 가지 방식 중에서 아무거나 집에 가셔가지고 한번 계속 써보세요.
네.
그렇게 해가지고 방금 말씀하셨던 것처럼 그렇게 한 다음에야 이제 퍼스널 브랜딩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걸 가지고 이제 어 나는 이런 것들을 좀 잘하고 이런 것들을 좋아하네?
음,
그러면 예를 들어서 우리 선생님 중에 한 명 예시를 들어볼게요. 산책하는 거를 좋아해요. 그 다음 사진 촬영을 좋아합니다. 그 다음 스트레칭 하는 거를 잘한다고 했어요. 필라테스 강사라서. 그랬을 때 좋아하는 거랑 잘하는 거를 결합하면은 컨텐츠가 나옵니다. 산책을 하다가 산책을 하기 전에 스트레칭을 하는 그런 동작들을 보여주면서 릴스를 찍어요.
네.
근데 산책로는 굉장히 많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거 별로 시리즈가 나올 수도 있고, 그러면은 이게 좋아하는 거랑 잘하는 거를 왜 묶어서 하느냐, 잘하는 거로만 하면은 일처럼 느껴지면 사실상 지속성이 떨어집니다. 워낙에 에스엔에스를 안 하고 계신 분인데 잘하는 것만 맨날 이렇게 정보성을 한번 올려보세요 라고 하면은 아 오늘도 이거 올려야 되네, 그러면 점점 점점 힘이 빠지는 경우가 많단 말이죠. 근데 좋아하는 거랑 엮어버리면 지속성이 그래도 계속해서 갈 수 있어요. 그렇게 컨텐츠를 만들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메타인지 이제 각각 모듈화 방식, 부품 하나하나 다 쪼개는 방식으로 하면은 본인이 아, 내가 이런 기능이 있었네? 뭐 예를 들어서 얼굴이 그래도 좀 잘생기셨으니까 <laughs> 요새는 릴스 정보성 컨텐츠를 할 때 그냥 글만 나오고 사진만 나오는 그런 정보성 컨텐츠보다도 사람이 직접 나와가지고 알려주는 거라든지 그런 것들은 사실상 외모가 잘생기면은 더 눈에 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어,
인간의 본능 자체가 <laughs> 어쩔 수밖에 없어요.
네. 그쵸.
근데 피트니스 업계면 더 그런 게 심하다는 거죠. 마케팅 무료 세미나를 합니다 라고 해서 사십에서 오십 명 정도 와요. 근데 차은우 얼굴이에요. 그러면 사십 명, 오십 명만 올까요?
보려고 하겠죠.
아, 몇천 명 오지 않을까요?
네.
<laughs> 그리고 뭐 한 번 두 시간 하는데 십만 원, 삼십만 원 받아도 막 사람들 오지 않을까요? 특히 여선생님들이 더 많이 오겠죠?
네.
그러니까 외모는 압도적인 기능제이기 때문에 만약에 본인이 좀 그런 거에 나쁘지 않으면 무조건 써먹으라고 하고, 여성분들한테는 제가 대흉근이나 아니면 대둔근이나 이런 것들이 잘 발달돼 있으면 써라. 그래서 만약에 walk-in 유입으로 피티를 전환시키고 싶으면 만약에 기능적으로 대둔근이 발달이 잘 돼 있어요. 그럼 힙 피티를 하던가 그런 식으로 가면은 그걸 또 써먹을 수가 있는 거고요. 그런 식으로 어느 정도 부각이 되는 거는 써먹으라고 저는 하는 편이에요. 그 교육자의 이미지를 해치지 않는 선에서. 근데 이제 남자들은 그럴 수는 없으니까 외모적인 거, 아까 말했던 얼굴, 어깨, 뭐 가슴, 뭐 가슴 근육이 너무 뛰어나면 사실상 옷통 계속 박재범처럼 까면서 그냥 그렇게 티칭을 하고 있는 뭐 정보성 컨텐츠를 만들든지 요렇게도 갈 수도 있다는 거죠. 그렇게 하면은 사실상 옷을 입고 있는 사람보다는 눈에 더 띄는 수 있다. 마케팅은 모으고 설득하기거든요. 일단 설득하기는 이제 본인이 약간 움직임을 통해서 그런 것들을 조금 더 잘한다 라고 하셨으니까, 그러면 이 실력이 좀 본인이 생각했을 때 어느 정도 어, 나 실력 있어 라고 생각을 하면 디벨롭 하는 거는 뭐 계속 뭐 꾸준히 하실 거니까 떠나서 모으기를 해야 되는데, 모으기라는 게 이제 이런 거잖아요. 어떻게 하면 사람들이 마음을 얻는지, 뭐 팔로우 수를 늘리는 방법, 뭐 이런 것들.
네.
그러면 에스엔에스를 그래도 많이 안 하는 편이긴 하지만 하긴 하시죠.
네.
릴스를 봤었을 때 좀 조회수가 많이 터지는 것들은 어떤 컨텐츠들을 좀 보셨나요?
많이 터지는 거는 조금 웃기거나 아니면은 또 유행 따라서 하는 것들.
음. 음. 그럼 이렇게 해볼게요. 유행 따라서 하는 거는 일단 뺄게요.
네.
뭐 slick back 뭐 이런 거는 당연히 다 빼고, 왜냐면 우리가 전달하는 움직임을 통해서 뭐 정보성 만약에 운동을 알려준다라고 쳤을 때, 그러니까 본인이 잘하는 거를 뭐 나열해서 그 중에 하나를 하겠지만 지금은 그냥 그거라고 생각해 볼게요.
어, 네.
그랬을 때 slick back을 하면서 뭐 그렇게 얘기를 해줄 수 있는 건 없잖아요. 아니면 뭐 slick back을 하면서 이거는 뭐 오케이씨, 씨케이씨 뭐 얘기하면서 뭐 그렇게 하면은 뭐 상관없겠지만, 그럼 재미 요소도 주면서 뭐 할 수도 있겠지만, 근데 본인이 말을 좀 재밌게 하는 것도 아까 모듈화 중에서 기능제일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네.
어, 나 말 좀 재밌게 잘하는 것 같아 하는 그 기능도 쓰는 거죠. 그냥 단순히 정보만 전달을 하는 거는 이제는 재미가 없으니까 차별성 포인트를 만들어야 되는 이유가 모듈화를 하라는 거예요.
음,
그 포인트 중에서 하나라도 본인이 남들보다 다른 점이 있거나, 그래서 엄청 많이 쓰라고 하는 거고, 부품 하나 다 쪼개보면은 분명히 남들보다 뛰어난 부분들이 있을 거예요. 강세인 부분. 그러면은 사실상 그거를 통해서 컨텐츠를 만드는 게 좋죠. 여기까지 이해되셨을까요?
네.
여기까지 혹시 질문 있을까요?
괜찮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메타인지를 엄청 디테일하게 하다 보면은 본인의 캐릭터가 나오고 캐릭터는 곧 차별성이 됩니다. 그 캐릭터에 맞게끔 컨텐츠가 나와야 남들이랑 다른 컨텐츠를 만들 수 있고 브랜딩이 되겠죠. 뭐 예를 들어서 기능해부학을 요새 정사각형으로 인스타용으로 막 잘 만들잖아요.
막 전자책 뭐 이런.
그랬을 때 그거는 지금 하고 있는 사람이 몇백 몇천 명이지 않을까요?
그쵸.
그러면 만약에 본인의 모듈화를 했었을 때 말을 좀 재밌게 해요. 그러면은 기능해부학 처음에 암기가 어려우니까 재밌게 얘기를 하면서 만약에 암기를 쉽게 해주는 사람이다 라고 하면은 그건 또 하나의 브랜드가 되는 거겠죠.
네.
그래서 수능 강의 같은 것도 재밌게 쉽게 알려주는 사람들이 스타 강사가 되는 거잖아요.
네.
그런 것처럼 본인을 굉장히 잘 알아야만 퍼스널 브랜딩을 하는 첫 단계가 된다. 상위 노출이나 도달률이나 이런 거는 사실상 저는 뒤에요, 뒤. 본인의 리소스부터 본인의 상품, 서비스부터 먼저 확립을 하고 그 다음에 본인을 잘 안 다음에 캐릭터 설정을 하고 그 다음에 컨텐츠로서 사람들을 모으면 그때부터 이제 도달률이나 상위 노출이 중요해지기 시작하는 거죠.
네.
그러면 첫 번째 질문과 두 번째는 이제 뭐 됐다고 치고, 사람들의 마음을 어떻게 얻는지 이제 궁금하다는 거는 우리가 제공할 수 있는 서비스는 한정되어 있잖아요. 그러면 그 움직임을 통한 체형 교정은 어떤 고객들이 원하나요?
동작이 뭐 안 나오거나 아니면은 그 동작을 했을 때 이제 통증이 있어가지고 조금 불편해하는 분들.
이것도 약간 추상적인 타겟인데, 타겟은 항상 구체화된 타겟이어야 되고 이런 거죠. 십 대, 이십 대들이 이거 관심 있을까요?
없어요.
그러면은 나이가 점점 들면서 뭐 사십 대, 뭐 삼십 대들도 있겠지만 비중으로 따졌을 때 오십 대, 육십 대가 조금 더 많을 수 있겠네요.
네.
그러면 이거를 주 타겟이라고 하고, 이 사람들도 타겟이 있으면 오십 대, 육십 대 남성분들이 조금 더 회원님들 비중이 높나요? 아니면 여성분들이 좀 높나요?
남성분들의 비중이 좀 더 높아요.
일 번 욕구는 통증 개선. 그러니까 타겟도 이렇게 구체화된 타겟을 해도 이 사람들이 갖고 있는 욕구의 비중도 다르단 말이에요. 오십, 육십 대 남성이 나는 통증 개선을 원해 가 뭐 한 칠십 퍼센트다. 그럼 나머지 이십 퍼센트는 그래도 난 골격근량을 좀 늘고 싶어, 뭐 이런 식으로 또 분류를 타다타닥 하는 거죠. 그럼 그거의 주 타겟과 주 욕구를 먼저 잡아야 된다. 그 다음 주 타겟, 주 욕구, 부욕구, 그 다음 부타겟, 주 욕구, 부욕구가 나와요. 그럼 부타겟은 오십, 육십 대 남성 말고 그럼 또 사십 대 사람들이 되겠죠. 그런 식으로 그럼 사십 대는 또 욕구랑 부욕구가 비중이 어느 정도일까? 그거에 따라서 또 컨텐츠도 달라지고요. 근데 이거를 왜 하냐면 쓸데없이 우리가 이 부타겟과 부욕구를 위한 컨텐츠를 만들면 효율성이 떨어진다는 거예요. 제일 우리가 제공할 수 있는 서비스를 필요로 하는 사람한테 제공을 해야 되는데, 뭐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물을 만약에 선생님한테 제가 팔고 싶어요. 그럼 지금 당장 어느 정도 수분감이 있으니까 이거 오천 원에 팔게요 라고 하면 사실 건가요?
네. 아니요.
그러면 만약에 고구마를 강제로 열 개를 먹였어요. 그리고 나서 제가 이거 십만 원에 팔게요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럼
그러니까 그런 느낌으로 본인의 서비스가 가장 필요로 하는 사람한테 팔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럼 본인이 아까 제일 잘한다고 이제 핵심 가치 같은 거, 그거를 가장 필요로 하는 사람이 누굴까가 타겟, 그 다음에 그들의 욕구는 뭘까? 그렇게 가면은 사실상 우리가 제공하는 거를 전달만 하면 마음을 못 얻을까요?
네. 얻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마케팅에 대한 퍼스널 브랜딩에 대한 니즈가 있기 때문에 제 서비스가 필요로 하는 거고, 일반적인 이 가산 디지털 단지역에 있는 사람들한테 저 일 대일 컨설팅 해드릴게요 라고 만약에 제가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면 뭐라고 할까요, 그 사람들이? 직장인들.
저희는 필요 없다고.
그런 느낌이에요. 어떻게 하면 사람들의 마음을 얻지? 라기보다도 내 서비스가 누구한테 가장 필요로 할까? 으로 생각을 하는 거죠. 그리고 그들한테 그 제 서비스를 제공을 하면은 마음을 얻을 수밖에 없는 거죠. 여기까지 이해되셨나요?
네.